안녕하세요. 제이디텍의 서현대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 palletizing template에서 제가 미처 다 설명을 못 드렸던 Seek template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Seek 같은 경우에는 서치와 뜻이 같잖아요. 검색 기능입니다. 센서를 이용해서 특정 위치를 검색을 하고 그때 stacking을 할 건지 destacking을 할 건지, 그러니까 물건을 쌓을 건지 아니면 물건을 꺼내갈 건지를 로봇에게 편하게 명령을 내려줄 수 있는 template인데, 이거를 만약에 스크립트로 직접 구현을 하실 수도 있는 기능이지만 구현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줄이 길어질 거기 때문에 이 Seek template을 이용해서 좀 편하게 서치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Seek 기능을 통해서 stacking과 destacking을 동시에 진행을 해서 여기 보이시는 젠가 블럭을 하나씩 집어서 요 밑으로 내려놓을 거예요. 로봇을 이용을 해서. Seek 같은 경우에는 palletizing처럼 Structure Wizard 안에 Seek로 되어 있고요. Seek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stacking을 할 건지 destacking을 할 건지 물어봅니다. 거기서 이제 저희는 둘 다 할 거기 때문에 위에는 destacking, 물건을 찾아서 집을 거고, 밑에는 stacking, 위치를 찾아서 거기에 쌓을 겁니다. 그래서 destacking 파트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next position found when 하는데 지금 다음 위치를 어떻게 찾을 거냐고 지금 로봇이 저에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저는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보이시는 gripper가 온로봇의 RG2FT gripper이고요. RG2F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 finger 부분에 접근 센서가 좌우로 다 달려있기 때문에 이 좌우에 있는 접근 센서의 변수 중 하나만 <laughs> 제가 불러드릴 거예요. 이거 양쪽을 다 동시에 쓸 수도 있는데 뭐 크게 상관은 없고요. 어차피 하나만 써도 어느 정도 검색은 될 거기 때문에 하나만 쓰겠습니다. 뭐 두 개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논리 변수를 이용을 해서 두 개 다 동시에 스캔을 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은 approximity underbar left라고 변수로 적어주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은 온로봇 URCap이 자동으로 변수를 생성을 해줘요. 여기 보시면은 proximity left와 proximity right 변수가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얘네가 지금 이 폭을 알려주거든요. 여기 안에 물건이 들어왔을 때 그때 그렇게 스캔을 했을 때 그 값이 40 이하로, 이게 int 값입니다. int 값이고 정수로 들어와요. 그래서 40mm 이하로 들어오면은 물건을 집으라고 할 거고, 지금 보이시는 젠가 블럭이 높이가 14.4mm가 될 거기 때문에 얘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 갈수록 검색 높이가 14.4mm만큼 내려갈 겁니다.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은 검색 속도가 밑에 direction에서 지금 검색 속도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stacking, destacking할 지역에서 움직일 값은 요 destack share parameter 이쪽에서 지금 조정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움직이는 속도를 저는 이 정도로만 설정을 해놓고 검색을 할 때 속도는 최대한 좀 느리게 해놨어요. 그리고 검색을 했을 때 네가 필요한 물건을 다 찾아가서 서치가 86mm만큼 이루어지게 되면은 더 이상 서치를 하지 말고 나와 라고 지금 end 선언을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 실제로 현장에 뜨시게 되면은 제품이 다 없어지게 되면은 접근 센서를 이용해서 제품이 없다고 신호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신호를 따로 받고 싶으시면은 이쪽 stop when 하시고 이쪽에다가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destacking을 하려면은 서치를 시작할 높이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서치를 시작할 높이를 설정을 해서 물건이 어디에 있다라는 걸 검색을 하고, 그 다음 밑에 보이시는 direction vector의 두 변수가 얘의 방향을 결정해 줄 변수예요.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relation position 같은 경우가 실제로 사용을 할 때 처음 위치와 끝 위치를 설정했잖아요. 그 개념과 약간 유사합니다. 요 from pos가 서치를 시작할 위치고 to pos가 서치를 마칠 위치인데, 이 높이와 방향을 결정을 해줘요. 해서 이 방향을 맞춰서 로봇이 접근 센서를 움직여 가면서 이 제품을 서치를 할 겁니다. 만약에 뭐 stacking이 사선으로 돼 있다라고 해도 얘를 사선으로 지정을 해주면은 똑같이 따라가요. 그리고 palletizing처럼 서치가 된 위치에서 어떻게 물건을 집을 건지를 알려주는 게 이 pick sequence 부분인데, 이 위치는 스타트 위치에서 검색을 해서 들어갔을 때 서치가 되면은 그 위치에서 start position 기준으로 얼마만큼 뭐 올려서 집을 건지 내려서 집을 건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접근 센서들마다 물건을 감지를 하는 폭이 다를 거기 때문에, 감지를 하는 높이가 다를 거기 때문에 이 기능이 필요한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가 제품을 찾았을 때 그 높이를 먼저 읽으라고 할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요 start pos랑 stack pos를 이용을 해서 위치를 조정을 하는 게 좀 번거롭기 때문에 상대 변수랑 상대 좌표를 이용을 해서 조정을 할 건데, 여기 보이시는 지금 get actual TCP pos가 현재 위치를 읽어드리는 명령어거든요. 이거를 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stack offset이라는 위치 변수를 하나 생성을 할 거고요. 그 변수는 Z축으로 8mm만큼 더 들게끔 제가 수정을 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위치로 이동을 하라고 로봇에게 한 번 더 명령을 내릴 겁니다. 그러고 나서 로봇이 명령을 하면 그렇게 움직이고 나서 물건을 집을 거고, 집은 다음에 요 exit 변수로 제가 설정해 놓은 위치로 물건을 들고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destacking은 끝나고요. destacking이 끝났으면은 stacking을 해야죠. 먼저 stacking을 할 영역으로 먼저 팔을 좀 적당히 움직이고 나서, stacking 같은 경우에는 destacking이랑 다르게 아래에서 위로 쌓을 거기 때문에 시작 위치는 당연히 아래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start pos는 굉장히 밑으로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direction 같은 경우에는 destacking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지정을 해놨겠지만 Stacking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아까 direction 벡터가 조금 다르게 만들어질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 마이너스 543mm가 기준이고 제가 위로 올라갈 위치를 100mm만큼 더 위로 잡아놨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443으로 나오죠. 그렇게 해서 stacking을 하면은 이번에는 따로 그 stacking을 할 위치를 보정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위치에 그냥 그대로 놓으라고 할 거고요. 놓고 나서 서치가 되면은 그 위치에서 finger를 열어서 놓을 거고, 아까 제가 이걸 말씀을 못 드린 게 또 하나가 있는데, stacking 같은 경우에는 palletizing과 다르게 자동으로 카운트 변수가 생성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운트 변수를 제가 임의로 위에서 따로 생성을 해놨고요. 생성하고 초기화까지 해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카운트를 하나씩 쌓을 때마다 일씩 추가를 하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팔을 빼서 나갈 거고, 이 행동을 반복을 하다가 5개를 쌓으면은 로봇을 세우게끔 halt 명령어도 넣어놨어요. 그래서 stacking과 destacking template은 이렇게 설명이 마무리가 되고요. 한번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한번 보시게요. 지금 보시면은 변수가 별로 많이 없는데 얘 5개를 다 집어서 여기 5개를 놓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찾을 때마다 finger를 살짝 위로 올려서 찍고, 보시면은 내려놓을 때 천천히 로봇이 속도를 줄여서 내려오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센서가 아무것도 없는데 요 finger 부분에 달려있는 force torque 센서를 이용을 해서 높이를 감지해서 지금 내려놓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Seek template 안에 있는 stacking과 destacking의 설명을 다 이제 전달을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온로봇 지금 RG2FT를 가져왔는데, 지금 RG2랑 다르게 RG2 같은 경우에는 이쪽 tool connector를 이용을 해서 요 gripper들을 작동시켰는데, RG2FT 같은 경우에는 저번 제가 온로봇 제품 설명 때도 말씀드렸는데 컴퓨터 박스를 이용을 해서 조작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컴퓨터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이 로봇과 통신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PC에서 로봇을 원격 제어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더넷 통신을 이용한 로봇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